남바 삼기 쩔꺼 존나 덥네. 꼬치가 있네. 존나 춥네. 존나 덥네. 아빠? 아빠가 왜 여기 있어 이 새끼야.
야씨, 고자라니.
<laughs>
아이, 고자, 고자, 고자. 아이, 씨발 새끼야. 니 쳐맞을, 쳐맞을래?
에이, 니가 이거고 내가 이거.
야, 개새끼, 씨발 새끼야, 씨발 새끼야. 야, 이, 이 아버지 같은 개새끼야. 고자나 쳐맞아, 개새끼야.
이, 저 사람이 막 <laughs> 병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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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 슛끼리 똑똑 똥똥똥똥 또두둥 두둥.
아, 야, 씨발 새끼야.
개새끼 어찌라고. 애매 뒤져.
어,
개꿀띠. 야 임마 이것들아 돈 내놔. 돈 내놓으면 내가 백억 줄게. 응 아니야. 네, 여긴 제 똥이고요. 나머지들은 제 그림자입니다. 안녕 똥, 안녕 똥, 똥. 저런 병신 같은 애들이 있어도 좋겠네요. 그렇죠.
아, 졸라 안 좋죠.
병신. 뒤져. 엄마는 언제 온대? 봐봐, 얘 학부모 없어 이 새끼야. 어쩔? 저기 아빠가 있는데 왜? 설마 철컹철컹. 여기 공이 있는데 여기 공에 똥을 그려주세요. 알았습니다. 존나 못 그리시네요. 뒤지실래요?
이 싫어요.
네.
야, 씨발 새끼야. 이 축구공에 스박을 그런다, 쟤 개새끼야. 내가 쳐맞을래? 뚝배기. 한 뚝배기 하실래, 얘?
아빠 존나 잘했네. 오, 아빠. 어 안녕 내 딸. 안녕 내 딸. 아이 새끼. 어 아빠 여기 왜 왔어?
아, 야, 니가 니 아빠, 내가 니 아빠야.
<laughs> 뭔 개소리야.
고자라니, 니 아빠.
내가 네 아빠야 이 새끼야. 알았냐고? 뭔 진짜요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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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 응 그렇다니까. 그 새끼 제 할아버지 내 아빠야. 뭔 개소리야 내 아빠인데.
야, 돈 내놔, 이 개새끼. 야, 이거 내 거야, 이 개새끼. 씨발 새끼야.
<laughs> 존나.
내가 그렸어, 이 개새끼야. 야, 이거 내가 갖다 판다. 뽀이루.
<laughs> 존나 엇그렸네요. 제가 좀 찢을게요. 아빠 존나 잘했어. 개소리예요. 아, 할아버지, 아빠. 존.
나 할아버지 아니야. 졸라 새끼, 씨발 새끼야.
<laughs>
뒤자고 작정이야. 개새끼, 씨발 새끼야.
여러분 잠만요.
골라.
좀 멈추겠습니다. 네, 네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.
디디.
띵띵. 공동묘지요. 백구. 띵 띠딩 띠디딩 띠디디딩. 공동묘지가 된 엄마. 어, 존나 잘 그렸는데? 죽일까?
어, 내, 어, 살려줘. 좀비가 있어, 이 개새끼야, 씨발 새끼야.
야,
어. 야, 개새끼야.
얘들아. <laughs>
일로와, 씨발 새끼야. 응시래. 일로 고자라니.
존나 잘했구만. 얘들아. <laughs> 엄마. 잘 가요, 가.
내가 고자라니.
<laughs> 구독 안 누르면 고추 돼버린다.